이게 진리. 이게 맛있는 네, 화사 노래 들어봤니?
화사?
아니.
맥주 잘 따르는 비법. 얘들아, 너네 취했니?
너가 취했니?
내가 여기서 회 쏠게.
오케이. 흑우다 흑우. 십 분 전에 나왔는데 나 몇 시에 나왔니?
아, 좋겠다.
아, 아, 아.
야, 때릴까?
아닌데?
오늘 뭐 먹어 그래서?
회 먹는 거야?
회 먹지.
회 먹으면 술 마셔야 되잖아.
아니야, 소주 하나 하나만 해서 이게 괜찮아. 소독해야지. 소독만 하고 이 차, 이 차로 치맥 가자.
아, 치맥?
어, 괜찮지?
아주 육해공을 다 접수하는 거.
나쁘지 않지?
너네 화사 노래 들어봤니?
화사?
어.
당연히 들어봤지.
멍청이.
너 지금 보배라고 멍청이라고.
난 네가 호두가 좋을 줄 알았어.
약간 정신없어.
야, 기억 안 나?
뭐라고?
빨리 와!
보배야, 조용히.
숨지 말고 나와. 얘들아 안녕.
아, 브이로그. 야, 오랜만에.
아니, 야,
지정아. 옛날로 돌아왔다. 야, 그치? 나도 그 소리 했는데.
얼굴이 귀여워지지 않아?
귀엽다고? 야, 취향이야?
야, 근데
돈 받았냐? 오케이, 이거 얼마만이니? 내 말 들은 사람.
야, 우리 회 먹냐?
우리 해 먹어?
그럼 뭐 여기가 치킨 야, 일 차 회랑.
야, 치킨 먹자.
야, 어.
치맥?
어, 괜찮지? 일 차 회랑 소주 하나만 까고 이 차로 소, 치맥하자. 야, 많이 먹지 마. 돈 없어. 야, 많이 먹지 마. 많이 먹지 마.
와, 이거
나 산낙지 먹고 싶어, 얘들아.
야.
어? 나 오징어회 좋아해.
빨리 와.
어, 매너녀. 야, 요즘은 뭐가 제철이냐?
요즘에는 겨울엔 아시겠어요?
와, 대박.
아니야, 아니야. 우선은
아니, 이게 얼마야? 기회를 한번
얘들아, 얘들아, 저기요.
코로나하고 오겠습니다.
그래. 우리한테 너무 말을 많이 해.
야, 우리 캐스팅 잘 당하는데.
절대 인분 단위로 사면 안 된다. 키로 단위로 사야 된다.
말고.
광어, 연어, 산낙지.
광어가 철이야.
산낙지.
산낙지 보긴 봤어?
못 봤어. 야, 너 나가.
먹어보자.
어, 연어,
눈독 들이신다. 우리 많이 먹는 거 어떻게 하시고.
죄송해요, 아저씨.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
우리 이 킬로그램.
요거하고 연어 하면 한 오만 원 나와. 근데 대신 양은 큰 걸로 나와.
아.
요것도 괜찮은데 살은 걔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알아.
아, 이게 살이 좋다.
그거하고 연어 하면은 실컷 먹어. 그게 여기 살이 최고 맛있.
아, 사장님도 그거 고르실라 했어요?
이거 주세요.
그렇지. 그게 맛있는.
어.
먹고 가
여기 위에서
어떻게 먹어요?
맛있게.
내가 내가 한번 할게. <laughs> 내가 한번 할게. 주섬주섬.
아니 왜 우리 회 없어?
호갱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늘 보는 데서 썰어주셨거든. 이거 누가 먹어? 누가 먹었어? 호갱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찍기도 창피하다. 하나야, 네 오다가 뜯었지?
보통 하면은
감사합니다.
낙지 많이 먹어.
낙지?
많이 없는데.
많이 있어요, 많이 먹지.
세라지 보긴 봤어? 아, 너 잖아.
다들 마피아는 잔을 들어주세요.
잔만 들어주겠니 그럼? 위하여.
에이.
이거 뭐야?
너 진짜 그거 찍는 거야?
아, 처음에 베이직하게 간장.
아, 맛있다. 아, 미안.
음.
이게 진리.
이게 맛있는 거지.
막장.
막장에
이게 맛있는.
이거 채 채소 새싹.
맛있다.
아, 고추. 맛있지?
맛있다. 마트 꿀주.
다녀오셨어요?
짠. 아. 어, 진짜 안 나네?
뭐가 안 나?
꿀맛 나.
꿀맛은 모르겠는데. <laughs>
쌈장 넣었어?
솔직히 어?
에?
쌈장.
아니 너 자꾸
야, 진짜로 그 알코올 맛이 완전 줄어들어. 매운탕 먹자.
에이.
얘네 매운탕 먹자.
왜 동네에서도 그냥 오천 원에 먹잖아. 오천 원이야. 그래서 오산 십오 원에서 만 오천 원에다가 이만 오천 원에 다음에.
웃으면서 먹자 우리. 하하호호. 갈수록 우리 점점 호구 잡혔다.
그러니까.
<laughs> 흑우다 흑우. 아니 잠깐 치킨 먹고 싶은 사람 손. 난 반반. 아, 너 치킨이야?
얘들아, 여기 뜨자 이제.
너무 예쁘지? 카메라 욕심.
얼굴 가려줘 마라.
가려줘.
알렉스랑 호란이랑 결혼했어?
아싸비오.
뭔 소리야, 클래지콰이잖아 둘이. 와, 다리 진짜 밝다.
그니까.
치킨.
하늘이 오늘 왜 이렇게 파랗냐?
그니까 그니까.
야, 내가 나중에 몇만 돼서 돈 많이 벌면
있는 거야? 우리 구독할게.
응.
어. 내가 여기서 회 쏠게.
야. 오케이.
야, 녹화되고 있지?
야, 그럼 소주값은 네가 내.
<laughs> 그때 매운탕 시켜줄
<laughs>
또 이제 사과 영상 찍을 수도 있다.
거지? 어? 약속해.
얘들아, 한 명만 말해.
아니 그.
아니야, 매운탕.
야, 엄청 싸다.
갑자기 길 가다가 아보카도
야, 난 진짜 이거 선생건 진짜 무례한 거 알아? 너 그리고 아까 피해 산다 했던 그 공약 안 지키면 이 에스엔에스란 바닥에서 너 손매장당해. 무릎 꿇고 사과하는 일 없도록 해라 너.
그니까 또 가, 좀, 좀 더 가져줘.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나는 멍청이.
가다가 소화 다 되겠다.
그러니까 다 됐어.
자, 맥주 따를게요.
거품 안 해, 잘할 수 있지?
네.
아니, 그렇게 쓰면 <laughs> 영상 못 써. 알바하는 애 같다고?
다시 마시.
어,
리필 안 해주시겠지?
자, 맥주 잘 따르는 비법 알려주세요.
네.
모르는.
나는 멍청이.
야, 나오자마자 바로 먹는 건 처음이다.
내가 모자랄게.
와, 진짜 맛있겠다.
대박! 맛있다 이거. 우와. 아, 이 갓 나온 거 진짜 맛있다.
오, 늘어나.
아.
근데 여기는
고등학교 때 너 숙주인가 콩나물 먹는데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오물오물 씹으면서 먹었거든 너가.
머저리.
아니 누가 이겼냐? 야, 우리 뭔 얘기하고 있어?
시작? 안 해, 안 해, 안 해. 하이 큐. 아싸 찍지 말라고. 기분 좋았어.
우하하 우하하 뭐라고요?
우리 뭐야? 우리는 하나.
하늘 안에 하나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다 같이. 우리는 하늘 안에 하나다 하고 우, 이, 아, 아 이러면.
아, 씨발 까다로워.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다.
오글거려. 이거 재수없게 해줘야 돼. 아, 아. 야, 이게.
아.
아, 아. 공간 시공. 너야 이제. 진짜 기대한다.
아, 재밌겠지?
제일 웃기겠지.
나 진짜 어떡해? 지금부터 생각이 안 나. 나는!
아!
나는!
봐봐.
뭐니 뭐니 해도
나 먼니네.
완샷 완샷.
야, 분위기 제대로 망쳤네.
배불러. 동물의 왕국이랑 게임을 한대.
게임 중에서는 소리를 내면 안 돼.
오. 와, 깜짝 나와.
시작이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구 대 나 이만큼.
아, 왜 물어봐요, 그니까.
와사비 올리면 맛있어?
오묘해. 먹어봐. 되게 술안주로 먹기 가벼운. 나 친구들끼리 이거 먹으러 갔다가 다섯 번 시켰어.
동물의 왕국 할게요.
욕날 뻔했어. 아니, 너 거 먼저 하고 이렇게 시작할 거야.
아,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짝짝 이런 식으로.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뭐야, 너 지하철이야?
얘들아, 너네 취했니?
너가 취해 보이는데? 너 빼고 다 말짱한 거 같아.
어.
정민아, 생일 축하한다.